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불의한 자의 결말은 영원한 심판과 형벌뿐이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여 주시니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나이다. 그 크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으리까? 돈이 많아도 보상할 수 없고 재능이 훌륭해도 보상이 안 되고 목숨도 소용이 없으니 예수님께 빚을 졌나이다. 주여, 기도하오니 우리가 빚진 자임을 기억하고 다시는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여러 가지 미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소서. 항상 기도하오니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죄를 찾아도 다시는 찾을 수 없도록 우리를 모든 죄에서 건져 주소서. 구하옵나니 죄의 길을 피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소서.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예리하게 하시고 귀에는 기름을 발라 주소서. 죄의 근원은 탐심이니 삼가 모든 탐심을 버리게 하소서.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는 것이니 마음을 다스리고 지키게 하소서. 마음이 허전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히 채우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소서.
구원은 오직 은혜이니 육체를 자랑하지 말게 하소서. 오직 성령을 부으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고 미혹을 받지 말고 불의하지 말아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